자, extension을 해봤어요, 여러분. 그런데 잘 안 가. Extension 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쭉 SP가 들어가야 되죠. 안 들어가. 그러면 그분은 어떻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Flat하다든지 허리가 구부러졌다든지 flexed 되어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타입 1, 2 할 때 flexed 되어 있는 경우는 뭐예요? Extension이 안 되고 extended 돼 있으면 flexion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 치료하는 걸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Flexion의 제한이니까 어때요? Extended 되어 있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flexed 되어 있는 거죠. Flexed. Extension 치료를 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flexed 되어 있는 사람 extension을 하는 거를 빨간색으로 치료를 할 겁니다. 지금 bilateral flexed 되어 있는 거야. 이 사람. 어떻게 해요? Extension을 해야죠. 그래서 transverse process를 대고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V grip 했죠. V grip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하는 방법. Extension 하면서 하는 방법. 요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다? 찾는 거다. 어떻게? Palpation 해서. 자, 여기 선생님 잘 보세요. 이거 정말 flexed 되어 있는 선생님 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봐요. 제가 지금 왼쪽을 표시하죠. 오른쪽을 표시하죠. 어우, 제 생각은 이분이 right side bending 돼 있고 left rotation 돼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제가 표시를 한 거고, 자, movement test로 extension을 시켜본 겁니다, 여러분. Extension을 시켜보면 뭐예요? 뒤에가 쭉 따라 들어가야 되죠. 따라 들어가야 되지, 안 들어가면 flexed 되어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쭉 레벨 체크를 한 겁니다. 지금 extension 해보세요. 한 레벨 한 레벨 제가 체크를 한 거예요. 지금 화면에서 체크를 하고, 자, spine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할게요. 이거는 동영상을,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lumbar가 flat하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가 안 돼요? Extension이 잘 안 돼요. 이렇게 extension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extension 잘 되게 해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 지금 봐요, 여러분. 잘 가죠? 쭉 미니까 쭉 가죠? 그런데 제 왼손은 지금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 어디를 고정한다? Pelvic을 고정한다. 자, 두 번째 방법. SP를 잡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방법은 어디를 잡고 한다? SP를 잡고, 자, 여러분, SP를 잡고 이렇게 닫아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닫는다? 제가 윗분절을 가지고 어떻게 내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SP를 잡고 쭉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그렇죠. 저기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잡고 내려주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Direct, 오른손은 direct예요. 눌러주는 거고 왼손은 제가 어떻게 해요? Extension을 시키는 거죠. 저는 indirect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SP를 자꾸 눌러주고 direct, extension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어때요? 왼손을 들어서 extension을 시키는 거죠. 자, 영상 한 번 더 볼게요. Bilateral, 이분은 flexed 되어 있는 겁니다. Lumbar가 flat하다든지 구부러져 있어. 이런 분들이 체형이 왔어. 그러면 palpation에서 찾아요. Palpation에서 찾아서 어느 쪽으로 bending이 되어 있고 어느 쪽으로 로테이션 되어 있는지를 찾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생님이 right side bending 되어 있는 것 같고 left rotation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muscle을 눌러 보는 거예요. 또 그래서 hard한 게 걸리는지 그냥 soft한 게 쭉쭉 들어가는지, 그러면 muscle이 bulk 때문에 그러겠죠. 근데 이 선생님은 palpation 해보니까 어때요? 쭉 해서 자, 저 그림자를 잘 보세요. 어느 부분이 쭉 더 들어가고 저기 잘 안 들어가네. 자, 여기에 들어가는 움직임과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요만큼 들어갔죠? 이제 윗분절 해볼게요. 안 가죠? 보이시나요? 저는 보이는데 flexed 되어 있기 때문에 extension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레벨을 찾아서 어때요? 갖다가 밀어 넣는 겁니다, 여러분. 간단해요, 여러분. 나와 있는 건 넣고, 들어가 있는 건 빼고. 이 테크닉은 환자분이 좀 아파요. 왜? 저희가 V grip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SP를 민다고 해도 이 부분이 굉장히 아픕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팔꿈치 각도가 90도로 밀어야 됩니다. 정확히 posterior anterior로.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얘도 팔꿈치와 손바닥이 어느 방향으로? 90, 힘이 90인 방향으로 밀어야 돼요. 자, SP를 끌어내리면서 어때요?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렇게 내려서 닫아주고, 내려서 닫아주고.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